아, 오늘은 저녁으로 음, 부침개를 준비했는데 여기다가 감자를 갈아서 넣고요 그리고 어, 기리 살 갈아서 넣고 음, 튀김가루에 호박, 팽이버섯, 양파, 당근, 고추 대파, 골고루 넣었어요, 야채를. 얘들이 그냥 야채로 반찬을 만들어주면 잘안 먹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구워지고 있는데, 한번 뒤집었거든요? 맛있겠죠? 음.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